형 회사가 부도났대요. 이지환의 외침에 이상철이 깜짝 놀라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는 급하게 거실로 들어온 이지환이 내민 휴대폰을 받아들었어요. 화면에는 충격적인 기사 제목이 떠 있었습니다. 맘대로 집, AP그룹 인수 실패 후 경영난 심화. 결국 부도 처리. 뭐라고? 이상철의 얼굴이 순식간에 창백하게 변했어요. 그는 기사를 읽기 시작했습니다. 손이 떨렸죠. AP그룹 인수 실패, 자금난, 부도 처리. 그토록 반대했던 일이 결국 최악의 결과로 이어진 겁니다. 애비, 무슨 일이야? 조옥래가 방에서 나와 물었습니다. 이상철은 대답 대신 휴대폰 화면을 할머니에게 보여줬어요. 조옥래는 눈을 가늘게 뜨고 기사를 읽더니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지혁이 그놈 회사가 부도가 났다고? 이게 무슨 일이야? AP그룹이라는 큰 회사를 인수하려다가 실패했답니다. 그래서 결국 이상철은 말을 잇지 못했어요. 목이 메었습니다. 조옥래는 한숨을 내쉬었어요. 지혁이 그놈이 무슨 큰일을 벌인 거야? 회사 하나 잘 꾸려가면 되지. 그때 김다정이 장을 보고 돌아왔어요. 그녀는 남편의 굳어있는 표정을 보고 의아해하며 물었습니다. 당신 무슨 일 있어요? 지혁이 회사가 부도났어. 김다정의 손에서 장바구니가 그대로 바닥에 떨어졌어요. 채소와 과일이 사방으로 굴러갔지만 그녀는 그것조차 신경 쓰지 못했습니다. 뭐라고요? 부도라고요? 지환이가 기사 보여줬어. AP그룹 인수가 실패했다는데 그것 때문에 회사가 부도 처리됐대. 김다정은 눈앞이 캄캄해졌어요. 부도라니. 그건 회사가 완전히 끝났다는 의미잖아요. 그녀는 곧장 휴대폰을 꺼내 이지혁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전화는 받지 않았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계속 전화를 걸었지만 이지혁은 받지 않았어요. 왜 전화를 안 받는 거야? 이런 큰일이 났는데. 김다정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이상철은 아내의 손을 잡으며 조용히 말했어요. 일단 지혁이가 집에 올 때까지 기다려보자. 김다정은 눈물을 글썽거렸습니다. 이지환도 불안한 표정으로 부모님을 바라봤어요.
이상철은 창밖을 바라보며 아들을 기다렸습니다. 그의 가슴 속에는 걱정과 함께 복잡한 감정이 뒤엉켜 있었어요. 맘대로 집 사무실은 아수라장이었어요. 직원들은 패닉 상태로 짐을 싸고 있었고 몇몇은 울먹이며 서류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회사가 부도났다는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사무실은 순식간에 혼란에 빠졌어요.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월급은요? 퇴직금은 받을 수 있는 거죠? 직원들의 불안한 목소리가 사무실을 가득 채웠습니다. 지은호는 사무실 한쪽에 서서 이 광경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녀의 마음도 공황 상태였죠. 회사가 부도났다는 건 모든 게 끝났다는 의미였습니다. 은호야, 이제 어떻게 하지? 친구 오수정이 다가와 작은 목소리로 물었어요. 그녀의 목소리에도 불안이 가득했습니다. 지은호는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습니다. 모르겠어. 이게 정말 부도가 난 거야? 기사에 나왔잖아. 회사가 부도 처리됐대. 우리 이제 실직자야. 오수정의 말에 지은호는 현실감이 밀려왔습니다. 실직, 회사가 무너졌다는 것. 그리고 이 지역은 지금 어떤 상태일까요? 지은호는 회의실 문을 바라봤습니다. 그 안에서 이 지역이 혼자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 궁금했어요. 회사가 부도났다는 현실 앞에서 그는 지금 얼마나 절망스러울까요? 최근 이 지역이 자신에게 고백했던 그 순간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내뱉었던 차가운 거절의 말들도요. 우리는 이미 깨진 그릇이에요. 깨진 그릇은 다시 붙일 수는 있어도 쓸 수는 없다고 하잖아요. 그때 했던 자신의 말이 지금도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지은호는 회의실 문을 계속 바라봤습니다. 문틈 사이로 이지혁의 뒷모습이 보였어요. 그는 창밖을 바라보며 서 있었습니다. 어깨가 축 처져 있는 모습이 너무나 외로워 보였어요. 선배, 괜찮은 거겠지? 아니, 괜찮을 리가 없지. 하지만 지은호는 선뜻 다가갈 수가 없었습니다. 자신이 고백을 거절한 뒤로 두 사람 사이는 더욱 어색해졌으니까요. 그리고 지금 이지혁에게 다가가는 게 위로가 될지 아니면 더 큰 상처가 될지 알 수 없었어요. 수정아, 나 잠깐 화장실 다녀올게. 응, 다녀와. 지은호는 화장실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의 얼굴을 바라봤어요. 창백한 얼굴, 불안한 눈빛. 그녀는 찬물로 얼굴을 씻으며 마음을 가라앉히려 했습니다.
하지만 불안은 쉽게 가시지 않았어요. 저녁 무렵 이지혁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의 얼굴은 피곤과 절망으로 가득했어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거실에 있던 가족들의 시선이 일제히 그에게 쏠렸습니다. 지혁아. 김다정이 아들에게 달려갔습니다. 이지혁은 어머니를 보며 힘없이 웃었어요. 걱정하셨죠? 지혁아, 기사 봤어. 정말 부도가 난 거냐? 이상철이 일어서며 물었습니다. 이지혁은 소파에 털썩 주저앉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사실이에요. AP그룹 인수가 무산됐고 회사가 부도 처리됐어요. 김다정은 아들 옆에 앉아 그의 손을 잡았어요. 이지혁의 손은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어떻게 된 거야? 왜 이렇게 된 거야? 인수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겼어요. 그 과정에서 회사 자금이 모두 투입됐고요. 결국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어요. 오늘 공식적으로 부도 처리됐습니다. 이지혁의 목소리에는 자책감과 절망이 가득했습니다. 이상철은 한참 동안 아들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입을 열었어요. 내가 노후 자금으로 모아둔 돈이 좀 있다. 많지는 않지만 그걸로라도 뭘 할 수 있지 않겠냐? 이상철의 말에 이지혁은 고개를 저었어요. 안 돼요. 이미 늦었어요. 회사는 끝났어요. 그리고 제 잘못으로 이렇게 된 건데 어떻게 그 돈을 받을 수 있겠어요? 이지혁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김다정은 아들을 끌어안으며 눈물을 흘렸어요. 지혁아, 괜찮아. 다시 시작하면 돼. 하지만 이지혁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조옥래는 소파에 앉아 이 광경을 지켜보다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지혁아, 왜 그런 큰일을 벌였냐? 죄송해요. 걱정 끼쳐드려서. 이지혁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지환은 형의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어요. 형, 괜찮아. 우리가 있잖아. 하지만 이지혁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회사가 부도났다는 현실과 함께 지은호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그녀가 했던 말들이 귓가에 맴돌았어요. 이지혁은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회사도 사랑도 모든 것이 완전히 무너졌어요. 은호야, 강호가 사고 쳤어. 정순이의 다급한 목소리가 전화기 너머로 들려왔습니다. 지은호는 막 회사에서 짐을 정리하던 중이었어요. 회사가 부도났다는 충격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한 상태였죠. 하지만 어머니의 목소리에 담긴 절박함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엄마, 무슨 일이야? 강호가 뭘 어떻게 했는데? 일단 빨리 와봐. 집이 난장판이야. 강호 그놈이. 아이고. 전화가 끊겼습니다. 지은호는 오수정에게 급히 말했어요. 수정아, 나 먼저 가봐야 할 것 같아. 집에 급한 일이 생겼어. 그래, 조심히 가. 연락해. 지은호는 택시를 잡아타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집에 도착한 지은호는 눈앞의 광경에 할 말을 잃었어요. 거실은 엉망진창이었습니다. 깨진 화병, 넘어진 가구, 바닥에 흩어진 서류들. 정순이는 거실 한쪽에서 한숨을 쉬고 있었고 지강호는 자신의 방 구석에 웅크리고 앉아 있었어요. 엄마, 도대체 무슨 일이야? 은호야. 강호 그놈이 또 빚을 졌어. 이번엔 사채래. 아까 사채업자들이 집까지 찾아왔어. 지은호의 얼굴이 창백하게 변했습니다. 사채라니. 정순이는 눈물을 글썽이며 계속 말했어요. 얼마냐고 물었더니 1,000만 원이래. 1,000만 원을 어디서 구하냐고. 은호야, 미안해. 내가 강호를 제대로 키우지 못해서. 엄마, 괜찮아. 일단 진정해. 지은호는 어머니를 달래고 지강호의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지강호는 고개를 들지 못하고 방 구석에 웅크리고 있었어요. 지강호, 고개 들어. 내 얼굴 좀 봐. 지강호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눈은 붓고 빨개져 있었어요. 지은호는 한숨을 쉬며 물었습니다. 왜 또 빚을 진 거야? 이번엔 대체 뭐 때문에? 미안해. 미안하다는 말은 나한테 하는 게 아니야. 엄마한테 해야지. 엄마가 얼마나 힘들어 하시는데. 지은호의 목소리에는 피로와 분노가 섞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동생에 대한 걱정도 있었어요. 지강호는 고개를 떨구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정리해. 사채업자들이 또 오기 전에 내가 뭐라도 해볼게. 지은호는 방을 나와 정순이를 도와 집안을 정리했습니다.
깨진 화병 조각을 치우고 넘어진 가구를 제자리에 놓고 흩어진 서류를 모았어요. 2시간이 지나서야 집안이 겨우 정리됐습니다. 엄마, 괜찮아? 다친 데는 없어? 괜찮아. 은호야, 너 회사 가봐야 하는 거 아니야? 엄마. 지은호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회사가 부도났다는 사실을 어머니에게 말해야 할지 고민이 됐어요. 하지만 결국 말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지금 정순이는 지강호 일로 충분히 힘들어하고 있었으니까요. 아니야. 오늘은 일찍 퇴근했어. 괜찮아. 지은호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정순이는 딸의 얼굴을 보며 무언가 느낀 듯 했지만 더 이상 묻지 않았어요. 은호야, 미안해. 내가 너무 고생이 많구나. 괜찮아, 엄마. 우리 가족이잖아. 지은호는 어머니를 안아주고 집을 나섰습니다. 밖으로 나온 순간 그녀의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지은호는 건물 계단에 주저앉아 한참을 그대로 있었습니다. 회사는 부도가 났고 동생은 사채 빚을 졌고 어머니는 걱정에 지쳐 있고 모든 것이 한꺼번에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 지은호는 오수정과 함께 부도난 회사 사무실로 향했습니다. 남은 짐을 정리하기 위해서였어요. 사무실은 어제보다 더 황량해 보였습니다. 대부분의 직원들이 이미 짐을 싸들고 떠난 뒤였어요. 은호야, 괜찮아? 어제 집에 무슨 일 있었어? 오수정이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물었습니다. 지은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자리에 앉았어요. 그녀는 책상 서랍을 열어 개인 물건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지은호의 휴대폰이 울렸어요. 화면에는 경찰서라는 발신자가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지은호는 긴장한 표정으로 전화를 받았어요. 네, 지은호입니다. 네, 정말요? 일치하는 분이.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화를 끄는 지은호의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얼굴은 창백했지만 동시에 무언가 충격받은 표정이었어요. 오수정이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야? 경찰서에서 왜 전화가 온 거야? 지은호는 잠시 망설이다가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수정아, 사실 나 DNA 등록했어. 친부모 찾기 위해서. 오수정은 놀란 표정으로 지은호를 바라봤습니다. 지은호는 떨리는 목소리로 계속 말을 이어갔어요.
그동안 친모가 날 버렸다고만 생각했는데 혹시 잃어버린 거라면. 그 생각을 하니까 자꾸만 궁금해져서 등록했거든. 그런데 방금 경찰서에서 일치하는 사람이 있대. DNA가 일치하는 사람이 있다고. 지은호의 목소리가 점점 떨렸습니다. 오수정은 놀라며 물었어요. 정말? 그럼 좋은 거 아니야? 드디어 친부모를 찾은 거잖아. 하지만 지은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리기 시작했어요. 수정아, 나 무서워. 막상 그 사람을 만나려니까 겁이 나. 그 사람도 나처럼 힘들었을까? 나를 얼마나 찾았을까? 만나면 내가 뭐라고 말해야 해? 지은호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습니다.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계속 흘러내렸어요. 게다가 지금 집에는 강호가 사채 빚을 졌어. 1,000만 원이나. 엄마는 너무 걱정하고 계시고 회사는 부도가 났고 이럴 때 내가 친부모를 찾는다고 하면 지금 우리 가족한테 상처를 주는 거 아닐까? 엄마가 상처받으실까 봐 무서워. 지은호의 목소리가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참아왔던 모든 감정이 한꺼번에 터져 나왔어요. 나는 지금 엄마한테, 강호한테 더 신경 써야 하는데 친부모를 만난다는 게 지금 내 가족을 배신하는 것 같아. 엄마가 날 키워주셨는데 친부모가 나타났다고 그쪽으로 가는 거 아니냐고 생각하실까 봐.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정말 궁금해. 내 친부모가 누구인지, 왜 나를 잃어버렸는지, 날 얼마나 찾았는지. 결국 지은호는 오열하기 시작했습니다. 오수정은 주변을 살피며 재빨리 지은호를 빈 회의실로 데려갔어요. 그리고 그런 지은호를 조용히 안아주었습니다. 은호야, 괜찮아. 울어. 그동안 참았던 거 다 울어. 오수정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지은호를 안아줬습니다. 그 따뜻한 품이 지은호에게는 큰 위로가 되었어요. 지은호는 한참을 울었습니다. 수정아, 나 이제 어떻게 해야 해? 친부모를 만나야 할까? 아니면 그냥 모른 척 해야 할까? 엄마한테 어떻게 말해야 해? 은호야, 천천히 생각해봐. 급하게 결정할 필요 없어.
일단 마음을 좀 가라앉히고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뭔지 생각해봐. 그리고 어떤 결정을 하든 난 네 편이야. 오수정의 말에 지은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여전히 불안과 두려움, 그리고 궁금증이 뒤섞여 있었어요. 친부모를 만나야 할까요? 아니면 지금의 가족을 지켜야 할까요? 지은호는 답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 정도면 우리 집안격에 맞는 것 같지 않아요? 고성희는 우아하게 차를 한 모금 마시며 남편 박진석에게 여성들의 프로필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깔끔하게 정리된 서류들이 놓여 있었어요. 각 여성의 학력, 집안 배경, 재산 상황까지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고성희는 며칠 전부터 비서를 통해 박성재의 재혼 상대를 물색하고 있었어요. 박진석은 사진들을 꼼꼼히 살펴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집안은 괜찮은데? 재력도 있고 성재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 그죠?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성재도 이제 재혼해야 할 나이잖아요. 고성희의 목소리에는 만족감이 묻어났습니다. 박진석은 한 장의 사진을 집어들며 말했어요. 이 여자는 어때? 집안도 좋고 학력도 괜찮은데. 그 집은 제가 알아봤는데 딸이 좀 까다롭다고 하더라고요. 차라리 이쪽이 낫지 않을까요? 고성희는 다른 프로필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두 사람은 한참 동안 프로필들을 검토했어요. 그럼 오늘 저녁에 성재 불러서 얘기해 볼까? 좋아요. 제가 성재한테 연락할게요. 고성희는 미소를 지으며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저녁, 박성재가 거실로 내려왔습니다. 그는 고성희와 박진석이 테이블에 앉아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을 보고 이미 무슨 일인지 짐작했어요. 테이블 위에는 여성들의 프로필 사진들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앉아, 성재야. 박진석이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박성재는 한숨을 쉬며 자리에 앉았어요. 이게 뭡니까? 뭐긴 뭐야. 너 재혼 상대야. 이제 다시 결혼해야지. 우리 집안격에 맞는 사람 몇 명 추려봤어. 고성희는 차를 따르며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박성재는 사진들을 보며 미간을 찌푸렸어요. 우리 집안하고 격만 맞으면 아무나 하고 결혼해야 합니까? 저는요? 제 의견은요? 박성재의 목소리에는 억눌린 분노가 섞여 있었습니다.
박진석이 나섰어요. 성재야, 내 어머니 말이 맞아. 너도 이제 나이가 있잖아. 혼자 있으면 쓸쓸하지 않냐? 쓸쓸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재혼은 해야지. 우리 집안도 생각해야 하고. 박진석의 말에 박성재는 냉소를 띄었습니다. 고성희는 찻잔을 천천히 내려놓으며 박성재를 바라봤어요. 성재야, 이 중에서 한 명만이라도 만나봐. 제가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제가 알아서 만나겠습니다. 박성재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박진석이 테이블을 탁 치며 말했어요. 그럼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이 누군데? 아직은 없습니다. 박성재는 잠시 망설이다가 대답했습니다. 고성희는 그의 표정을 유심히 살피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럼 이 중에서 한 명이라도 만나봐. 식사 한 번만이라도. 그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야? 싫습니다. 박성재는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박진석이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성재야, 아버지 말 좀 들어. 내가 계속 혼자 있는 거 보니까 마음이 안 좋아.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하게 살면 안 되겠니? 아버지. 박성재의 목소리가 조금 부드러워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고개를 저었어요. 저는 지금은 결혼 생각이 없습니다. 고성희는 찻잔을 다시 들며 한숨을 쉬었어요. 성재야, 왜 이렇게 반항적이니? 내가 널 위해서 하는 건데. 저를 위해서요? 아니면 우리 집안 체면을 위해서요? 박성재의 말에 고성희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박진석도 미간을 찌푸렸어요. 하지만 고성희는 곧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둘 다지. 그게 뭐가 문제야? 내가 좋은 사람 만나면 너도 좋고 우리 집안도 좋은 거잖아. 박성재는 더 이상 대꾸하지 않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는 계단을 올라가며 주먹을 꽉 쥐었어요. 박진석은 한숨을 쉬며 고성희를 바라봤습니다. 너무 다그치지 마. 성재도 생각이 있을 거야. 생각이 있으면 진작에 결혼했겠죠. 이러다가 언제까지 혼자 있게 둘 건데요? 고성희는 불만스러운 표정으로 프로필들을 정리했습니다. 그녀의 머릿속에는 이미 다음 계획이 떠오르고 있었어요. 며칠 후 박성재는 자신의 방에서 서류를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노크 소리가 들렸어요. 들어오세요. 문이 열리고 이수빈이 밝은 표정으로 들어왔습니다. 박성재는 놀라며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수빈아, 어떻게 여기까지 왔어? 오빠, 나 할 말이 있어서 왔어.
이수빈은 박성재 앞에 앉으며 말했습니다. 박성재는 고성희가 이수빈을 보낸 것을 직감했어요. 무슨 일인데? 오빠, 나랑 딱 세 번만 만나줘. 딱 세 번이야. 남녀 사이가 될 수 있을지 없을지 알 수 있어. 이수빈의 말에 박성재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는 이미 이수빈의 마음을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녀를 오랫동안 동생처럼 생각해왔기에 그녀의 이런 고백이 부담스러울 뿐이었습니다. 수빈아, 난 너를 그런 눈으로 본 적이 없어. 넌 내 친구 동생이잖아. 박성재의 답변은 조심스러우면서도 단호했습니다. 이수빈은 실망한 기색이 역력했지만 억지로 밝은 표정을 지으며 말했어요. 그래도 세 번만 기회를 줘. 오빠 생각이 바뀔 수도 있잖아. 나도 오빠 옆에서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어. 수빈아, 미안해. 난 정말. 박성재가 말을 이어가려는 순간 이수빈이 손을 들어 막았어요. 오빠, 그냥 세 번만. 식사 세 번만 같이 해줘. 그래도 오빠 마음이 안 변하면 그때는 깨끗하게 포기할게. 이수빈의 눈에는 간절함이 가득했습니다. 박성재는 그녀의 눈빛을 외면할 수가 없었어요. 그는 한참을 고민하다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알았어. 세 번만. 그 이후엔 정말 포기해야 해. 이수빈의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그녀는 자리에서 일어나며 말했어요. 고마워, 오빠. 후회 안 하게 해줄게. 이수빈이 나간 후 박성재는 책상에 고개를 묻었습니다. 그는 창밖을 바라보며 복잡한 심정에 빠졌어요. 그 시각 고성희는 비서로부터 보고를 받고 있었습니다. 지은호 씨의 동선을 계속 추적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회사가 부도난 이후 집과 회사 사무실을 오가고 있습니다. 그래, 회사가 부도났다고? 고성희는 관심 있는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비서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최근에 부도 처리됐습니다. 그럼 지금 돈이 필요하겠네. 고성희는 찻잔을 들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녀의 머릿속에는 이미 새로운 계획이 떠오르고 있었어요. 계속 추적해. 알겠습니다, 이사장님. 비서가 나간 후 고성희는 미소를 지으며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모든 것이 그녀의 계획대로 흘러가고 있었어요.